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중국과의 그 외교 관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참 걱정을 하지요. 경제 관계나 또 무역 관계나 이런 면에서. 근데 제가 한 24, 5년 전에 민화련 그 의장을 맡을 때 중국 쪽에 좀 많이 다녔습니다. 제 패스포드에 뭐 한 지금까지 한 200개 이상 그 뭐 중국 입경 출경 도장들이 찍혀 있죠. 있는데 이 중국하고 외교를 하기 위해서 중국하고 진정한 이 무역을 하기 위해서는요, 그 무역을 지휘하는 자들이나 실무자들이 중국어에 좀 능통해야 합니다. 이 중국어를 하지 않고 이 통역에 의지하다 보면은 상당히 문제가 많이 발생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과거에 우리나라의 좀 한문을 좀 아시는 분들은 쉽게 생각하는데 그 중국을 알기 위해서는 중국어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그걸 모르고 함부로 외교 전선에 나서다가는 국격을 해치고 서로 이제 거기에 좋지 못한 영향을 나타내죠. 이번에도 이제 그 어느 야당 대표가 그 중국 대사가 한국말을 좀 하니까 한국말로 서로 대화를 하게 되어서 참 좋다, 이해가 쉽겠다 그런 취지로 말을 했잖아요. 그렇지만 일방적으로 한국에 대해서 어떠한 그 상황을 말할 때 거기 말을 끊고 좀 품위 있게 그 같이 공동 과제를 해결하는 쪽으로 대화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중국어를 모르고 중국 외교를 함부로 덤비다가는 큰 망신만 당하죠. 차라리 중국어를 잘하는 통역사를 데리고 그 외교 전선에 임해야 됩니다. 지금 그 제가 요즘 그 오일 문제에 좀 오일과 스틸 중에서 used rail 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요. 왜 많이 갖고 있는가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그 어떤 중동 지방에 used rail R50, R65를 가져온다고 막 이렇게 헤매고 다니고 또 그 LC를 못 열어서 애를 먹는다고 여기저기 요청하러 다니잖아요. 근데 실제적으로 R50, R65의 그 used rail 같은 경우는 계약서만 정확하다면은 그 LC는 아무 어려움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걸 모르고 그다음에 이제 이 오일 문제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히 EN505 많이 다루는데 10ppm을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이제 전쟁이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러시아에서 이 판매 방향을 조금 이렇게 이제 자기들 방식으로 하고 있거든. 그게 뭐냐? 뭐 로스네프트나 JSC 같은 이런 큰 refiner들이 제2의 로스네프트나 제2의 JSC를 그 주변 국가에 만들어요. 그래 만들면은 그 주변 국가가 예를 들어 카자흐스탄이다 그러면 카자흐스탄의 로스네프트 오일이나 JS 오일이 그 국가의 법에 맞는 혼합을 해가지고 Made in 카자흐스탄이 되는 거죠. 저도 이제 과거에 그런 경험이 있는데 예를 들어가 타이완에 그 EN505을 납품할 때 그 당시에 타이완에 약간 문제가 있어가지고 타이완 타이칭 port에 한국 배가 들어가지를 못하는 때가 있었어요. 이제 그런 경우에 이 발주자인 바이어 쪽에서는 EN502이 급하니까 그럼 너희들이 한국에서 이거를 Made in Korea로 만들어서 좀 보내달라. 그럼 다시 이제 혼합을 해야 됩니까? 그럼 S-오일이나 이런데 당시에 EN502의 가격보다 월등히 비싼 한국의 오일을 섞어가지고 이제 한국법에 맞게 이제 그걸 맞춰야 돼. 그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근데 이제 자체적으로 정제 기능이나 정유소를 갖고 있으면은 이제 그런 게 가능하니까 지금 그래서 뭐 예를 카자흐스탄 오일이다 이제 하는 경우에 보면 주로 러시아의 그 로스네프트나 JSC나 이런 그 가즈프롬이나 이런 유류들이 넘어와 가지고 그 나라의 정유 회사가 있는 그 location이 있는 곳에 Made in 뭐 카자흐스탄 이렇게 이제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이렇게 이제 잡혀나가게 되지요. 그걸 어디서 볼 수 있느냐? 자기들이 그 LC를 받는다든지 어떤 payment를 받는다든지 SBS를 받는다든지 DH를 받는 그 account들이 보면 전부 다 대다수가 fiduciary account로 써요. 카자흐스탄 같은 National Bank는 거의 드물고 그럼 뭐 예를 들어 인도네시아의 BRI를 쓴다든지. 그런데 거기에 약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까지는 스토리가 다 맞는데 그 뒤에 여러분들이 뭐 오일 계약이나 이런 것을 할 때 제일 중요시 봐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 Fiduciary account가 어느 나라에 있느냐? 예를 들어 카자흐스탄이다. 카자흐스탄의 오일을 내가 수입하는데 fiduciary account는 카자흐스탄에 있는 그 오일의 그 수령 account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다. 예를 들어 자카르타의 BRI다.
그럼 여러분들은 반드시 물론 카자흐스탄의 회사가 contract 상에 commercial invoice 상에 지정해 주더라도 여러분들은 LC라든지 DL, LCB를 보내기 전에는 반드시 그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BRI와 연계되어 있는 account name을 봐야 돼요. 그 account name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카자흐스탄의 B란 회사 이름이 아니고 그 뭐 PT하고 이래 나온다. 인도네시아 회사, 인도네시아 회사의 경우에는 그 인도네시아 회사를 반드시 접촉해 가지고 내가 이러한 payment term에 의한 이러면서 보내가 안전하냐 이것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이 계약을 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계약을 할 때는 전부 다 representative 이름으로 사인을 하지만은 여러분이 어느 정유회사 계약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의 계약서를 담당하는 그 담당자 매니저가 나와요. 그 매니저 폰이 나오고 매니저를 항상 만날 수 있고 매니저 영상통화를 할 수, 영상통화를 만날 수 있으니까 그럼 양해를 구해야 됩니다. 아, 내가 이 fiduciary account에 charged company하고 대화가 되고 난 뒤에 이 LC라든지 이런 걸 보내야 되니까 요 기간 대화를 마치는 3 내지 4일 요 기간은 너희들이 계약서에 있는 contract 사인하고 난 뒤에 이러한 bank instrument를 보내는 날짜 속에 포함을 시키지 말라 이런 이제 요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유심히 이 과정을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방송을 여러분들 좀 말씀드리고 이제 오일이나 뭐 steel이나 이런 쪽에 혹시 뭐 무역을 하시는 분들은 좀 의심스럽거나 좀 알고 싶은 점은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제가 이쪽을 지금 이래 많이 체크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무거운 더위에 건강 잘 지키시고 이 나라의 국격을 차올라 지금 또 우리 오염수 문제가 상당히 지금 뭐 말이 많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이제 또 열심히 또 공부해가지고 참 이 정치인들도 입으로만 하지 해결 못하는 이런 방사능 오염수에 대한 문제, 이것이 이제 앞으로 닥쳐왔잖아요. 앞으로 뭐 미래 문제가 바로 닥친 문제예요. 결국 우리 후손들이 받아야 될 큰 재앙이지만은 이것을 우리 국제금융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좀 이래 많이 벌어가지고 이러한 일을 막아내는데 좀 헌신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기를 바라고 우리도 그런 방법을 연구를 많이 하도록 합시다. 지금은 싸움이 방법이 아니에요. 해법을 제시하면서 어떤 인류의 생존과 공영에 대해서 우리가 대안을 제시하면서 싸워야 됩니다. 대안을 제시하지만 싸우는 것은요, 반대 반대 그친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거는 아마 그냥 뭐 울리는 깽가리밖에 안 돼요. 죽어나는 국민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국제금융을 하시고 이런 bank instrument 다루시고 오일을 다루고 steel 이런 분들이 좀 많이 벌어가지고 국가를 위해서 또 뭐 인류의 문제 아닙니까? 우리 후손들의 문제 아닙니까? 미래 후손들을 위해서라도 이러한 문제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